이렇게 사람의 관계와 나타낸 그 성어였어요. 예전에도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정답을 한꺼번에 올려야 돼서 참 아쉬웠는데 이거는 넌센스 퀴즈예요. 이제 중간 이제 우리가 메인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원한과 앙심이 많은 부부. 원한 부부.
원한 부부.
원한.
<laughs> 맞아요. 오늘 남과 여니까 또 이제 부부가 좀 들어가겠죠. 원한 부부. 그다음에 봐서는 통 알 수 없어. <laughs> 넌센스. 우리 했던 거잖아요. 보기만 해서는 통 알 수가 없어. 보기만 해서는 통 알 수 없는 사람.
보통 사람.
보통 사람?
<laughs> 정답은 보통 사람.
보통 사람,
딩동댕동 보통 사람. 아, 이거 3번은 쉽다. 죽치고 앉아서 고스톱 치는 친구.
흑마고우.
엄마고,
자, 죽마고, 죽마고.
하고.
그 다음에 아내와 남편의, 어우, 싸움. 중국이 이것 때문에 이제 무너졌죠.
아편전쟁.
아편전쟁.
그렇죠, 그렇죠. 아, 편. 요 남편 할 때 편이 제가 뭐랬어요?
은,
남자, 제일 나한테 편한 사람.
음,
편할 편자가 들어가죠.
음.
남편. 그리고 남편을 또 이제 우리 아내를 또 뭐라 그래요? 에이 여편네야.
음,
<laughs> 여자 여해 편할 편. 그다음에 이제 내자는 이제 약간 접미사처럼 그래서 여편네도 있죠. 여편네. 아유, 그게 한자어야. 미치겠다. 그래서 아내와 남편의 부부싸움, 아, 편전쟁.
네.
넌센스. 나중에 뭐 따지지 마세요. <laughs> 넌센스. 그 다음에 이거 과소비가 심한 동물. 올해 이러시면 안 돼. 이 동물이랑 친해지시면 안 돼.
사자.
사자 정답. <laughs> 딩동댕동. 사자. 자꾸만 이렇게 뭐 사자 이러시면 안 돼요. 올해는 진짜 이제 이 경기가 더 안 좋아지기 때문에 물가 진짜 많이 올랐죠.
음,
아니, 나 진짜 잠깐 여담으로. 전기세 진짜 폭탄 나오지 않았어요?
전기세 폭탄.
음,
너무 올랐어.
관리비, 아니, 나 지금 우리 집 뭐 잘못됐네. 이제 이거 알긴 해라. 너무 심해가지고 뭐 조금 오른 게 아니라 무슨 10만 원 단위가 올랐어. 이거 진짜, 아, 씨.
맞아.
아, 진짜. 근데 더 오른데, 진짜 이거 조심하세요. 너무 빵빵 떼지 마시고. <laughs> 사자 이거 피하세요.
음.
그 다음에 손님이 뜸하면 돈 버는 사람. 손님이 뜸해. 그때 돈 벌어. 뜸을 해.
뜸.
뜸,
한의사,
뜸. 와, 예전에 이거 뜸도 이게 한자, 이렇게 불화자에다가 이게 있었는데.
뜸.
아, 이게 뜸해요. 이게 뜸을 떠. 그래야지 또 확장을 해서 뜸 뜨면은 돈 버는 사람.
한의사.
손뜸.
정답! 한의사! 한의사. <laughs> 손님이 뜸 뜨잖아요.
아,
그럼 돈 버는 사람. 한의사. 이게 다 잊었어. 아, 이제 7번이 엔딩이죠. 오래될수록 젊어지는 거.
어? 수미? 수미. <laughs> 수미. 그래, 좋아요, 진짜. 우리 오래될수록 진짜 브레인은 막 젊어지고 있어. 근데 이제, 이거 이제, 이거죠. 사진.
사진.
사진. 아, 그렇죠. 오래될수록 얘는 항상 젊어. 그죠? <laughs> 그래서 여기 백길사, 그 다음에 참진.
101.
진짜를 스캔해 놓은 게 사진이죠. 그래서 이제 넌센스 퀴즈 넘어가고 오늘의 주제, 남과 여로 이제 간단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녀,
시간도 막 너무 많이 지나가지고. 과연 이제 우리 수미님들 저랑 이제 처음부터 하셨던 분들은 많이 아세요. 그쵸? 이 남자의 뜻이 뭐고 여자의 뜻이 뭔지. 그런데 또 우리 이제 처음 이제 함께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냥 오늘 이렇게 모셔왔어요. 아, 요게 무슨 글자였죠? 요거. 남자는 뭐였어요? 토토니 이거 남자는 힘.
힘력,
력,
이게 이제 힘력자잖아요.
역기,
힘력. 그렇죠. 이렇게 엮기. 이게 이 사람의 근육을 나타내는. 그래서 이 어디 가니? 요 모습이죠. 요 모습을 약간 뒤집어 놓은 모습이죠. 그래서 이제 힘력자가 요 모습이구나를 기억하시고, 요거는요. <laughs> 요 모습이잖아요.
네.
이렇게 밭을 갈면서 예전에 아유, 얼마나 진짜 힘들이 좋았겠어요. 늘 이렇게 노동을 하셨으니까. 그래서 요 모습이 바로 밭에서 힘쓰는 사람, 남자가 되는 거죠.
남, 남산의 남,
아, 그렇죠. 산의 남자가 힘쓰는 거.
되잖아.
그렇죠. 딱 보이시죠, 이제. 근데 요 모습은요. 요 모습은.
추,
남자는 저렇게 힘을 써.
자녀,
무슨 강자 같은데 강.
어?
왜 이런 글자가 있는지는
이거는 무슨 모습이에요? 이거 이렇게 무슨 사람 같기도 하고.
뭐, 있는,
이 모습을 잘 보면요.
음,
진짜 계속 이제 관련돼서 나와요. 여기도 관련이 있고, 여기도 관련이 있고, 여기,
음, 음,
중,
남과 그 다음에 뭐예요?
어미목.
여,
어미모 조금 전에, 그렇죠. 어미가 되기 전에, <laughs> 요 손 모습 이거 보이세요? 이렇게 다소곳한?
오.
진짜 웃기다.
손을 뭐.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뭔가 이렇게 모으고 있는지 이게 여자를,
여,
여, 여자녀, 이힘,
그러니까 이 모습이, 그죠? 이렇게 좀 뭔가, 에휴, 그죠. 계집녀 여자니 이렇게 좀 뭔가 다소곳하게 이렇게 오므리고 있는 모습에서 이렇게 이제 여자 여자를 가지고 왔는데요.
음,
요 모습이 조금 있다가 그 어미모에도 나오죠. 어미모에도. 근데 이거는 어미가 되기 전이야. 어미의 그 이제 상징적인 게 이제 또 이따 나오잖아요. 그래서 남과 여.
그거 하기 전에 우리 기억나시죠? 이거 뭐예요? 이것도 남과 여잖아요. 그쵸? 남과 여자 기억이 나죠?
네.
이것도 한자도 똑같이 제가 볼 때는요. 진짜 한자를 제가 처음 할 때는 정말 요거를 이제 내놓고 다음에 수업할까 봐요. 이렇게 한자도 이렇게 그림처럼 기호처럼 뭔가 이렇게 압축해서 이제 뜻을 나타낸 거잖아요. 요런 남과 여의 그림, 요거를 이제 기호처럼 나타낸 거고, 우리가 했던 거, 요거 뭐예요?
음, 음,
남자요.
남자, 남자.
남자와 여자, 이거는 이제 세계적으로 뭐 한자 문화권이 아닌 정말 세계적으로 공통적으로 알고 있는 이제 기호가 됐어요.
맞아.
이제 이게 이제 그 점성술에서 왔어요. 점성술에서 왔는데 여하튼 이게 이거 기호가 이제 생각나셔야 돼. 남자는 요거 뭐의 상징이라 그랬죠? 전쟁의 신에서 왔는데
방, 방,
아, 화살과 방패?
우리 했어요.
화살, 방,
화살과 방패? 그거야?
그렇죠, 그렇죠. 이제는 아시네. 이제 이게 화살과 요 동그라미는요?
방패.
방패.
방패. 화살과 방패를 들고 있는 전쟁의 신 아레스를 나타냈어요.
음,
아레스를 나타냈어요. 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점성술에서 이 별들, 우리 행성 중에서 어느 행성?
그리고 음.
그 남자를 나타내는 행성 있잖아요. 어디로 간 남자, 어디로 간 여자. 그래요. 그래서 잠시만요. 어느 정도 다 오셨으면. 그렇죠? 오늘 아까 몇 명이었는지 모르겠네. 오늘 저기 안 오셨다. 안성류님 안 오셨죠? 모르겠어. 못 뵌 것 같은데? 그렇죠? 그러면은 어휴, 그래마님!
<laughs>
아유, 우리가 잠깐 다 꺼! <laughs> 우와! 아니, 왜 이렇게 또 그래마님 왜 이렇게 더 진짜 그레이트 젊어지셨지?
음,
대만, <laughs>
음,
대만댁. 대만댁. 와, 그래마미님 오셨고. 그쵸? 그 다음에 거봐요. 안 오셨, 이제 오늘 저기 피곤하셨나 보다. 저기가 안 오셨네.
박가해류.
음,
박가혜류님. 저기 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저기 뭐지? 그래서, 잠시만요. 요거 이제 다시, 그래서, 요게 이제 상징적인 걸 보면은, 요게 이제, 전쟁의 신, 아레스를 나타내고, 이제 남자를 나타내고, 그 별의 행성에서는 이게 이제 화성을 나타내죠. 그 다음에 얘는요, 별은 화성 아니면 얘는 뭐예요? 여자. 화성으로 간 남자?
금성.
음성,
금성.
금성 남자, 화성 여자.
그렇죠. 금성으로 간 여자. 우리가 그 책 굉장히 유명했잖아요. 그래서 요거 금성, 여자는 요거 뭐 어떤 모습이에요?
요거.
여자가 우성이야. 우자잖아.
<laughs> 근데 요거 어떤 상징적인 거 있어요. 얘는 저기고 얘는 비너스를 상징해. 얘가 아레스 전쟁의 신, 예전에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는 전쟁의 신 아레스를 나타내고요. 그리고 얘 그다음에 이제 행성으로는 그쵸 화성을 나타내고 얘는 금성. 그리고 미의 여신 비너스, 그쵸.
비너스, 비너스.
비너스.
비너스 항상 뭐 들고 있겠어요? 미의 여신이니까. 요 모습 아닙니까? 요 모습. 거울 들고 <laughs> 준비해놨어. 자료화면. 아, 얼굴이 뻘개. 요런 모습. 이렇게 거울을 이렇게 잡고 있는 모습. 얘가 비너스.
어,
그래서 요거는 거울을 들고 있는 여자를 상징하고, 여기는 이제, 그쵸? 화살과 방패를 같은 동그라미지만 완전 달라요. 방패를 상징하는 남자. 그래서 얘네들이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도 밀회를 즐겼다라는, 그게 이렇게 사랑을 즐겼다라는 둘의 주인공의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도 이제 우리가 표시를 하죠. 남자와 여자가 이제 우리 그 갑자기 그 색자가 생각난다, 그쵸? 남자와 여자가 이렇게 함께 만난 이제 이런 모습도 이렇게 기호로 이렇게 상징을 하기도 하고요. 보면은 우리가 잠깐만요. 여기 점성술을 보면요. 점성술이 뭐예요? 점성.
별점.
별, 별,
별자리죠, 별자리.
점을 점치는.
예전에는 이렇게 이제 별자리로 많은 거를 이제 점을 쳤잖아요.
음.
얘가 점점자가 그 점이에요.
점.
우리 점치다 할 때 여기 네모가, 제 이제 포인터 보면 요 네모가 거북이 등딱지예요. 등딱지나 아니면 뭐 이렇게 거북이 등딱지.
음, 배, 배, 배.
그거가 점쳤을 때 예전에 그랬잖아요. 불을 달궈가지고 이제 그 주술사가 이렇게 해서 막 주문을 외우다가 거북이 등딱지를 이렇게 불로 달군 거를 뭐 이렇게 하면 얘가 등딱지가 갈라지잖아요. 그러면서 그거를 보고서 올해는 뭐 풍년이 들겠네, 뭐 어떻게 좋은 운을 쳤단 말이에요. 이게 거북이 등딱지가 이렇게 갈라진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아, 이게 점쳤던 예전에 이제 고대에 이제 오래전에 거북이의 그런 뼈를 가지고 점을 쳤던 모습이 이 점점자가 됐어요. 그리고 이게 확장을 하면서 얘가 어떤 영토라고 생각하고 얘를 깃발로 생각하면은 딱 영토에서 딱 내가 이제 깃발 꽂은 모습, 점유하다의 점자도 되죠. 같이 써요. 그래서 아, 내가 이거를 내 영역을 점유해 할 때 되고, 그렇게 그런 점유하다 뜻도 되고 점보다의 뜻도 되고. 그래서 여기 별성자를 넣어서 별을 보면서 점을 치는 게 이제 점성술이죠. 점성술의 그 이제 예전에 그 행성들을 기호로 나타냈을 때 이런 모습이었죠. 그러면서 여기가 이제 금성의 기호를 여자로 바꾸고 여기 화성의 기호를 이제 남자로 바꾸고. 그래서 태양도 이제 거의 남자를 나타내고 여기 수성은요. 수성은 약간 중성을 나타내요. 그걸 자웅동체. 그러니까 행성 중에서 제가 이제 그걸 행성들을 이렇게 궁금해서 이제 이렇게 살펴봤는데 수성이 아직 어린 행성, 그러니까 다 크지 않은 이렇게 성별이 아직 없는 자웅동체의 성별이라고 그러고 태양이나 화성이나 이제 나머지 행성은 이 다 이렇게 이제 남자를 상징하고 여기서 금성과 같이 여자를 상징하는 게 하나가 있어요. 요 10개 중에서 뭐가 있을까요? 어?
한성.
여자를 상징하는 게 하나가 있어요. 나머지는 거의 다 남자예요. 막 달.
알,
알.
네. 금성과 그나마 달이 여자를 상징하고 태양이 이제 막 에너지 솟고 막 역동적인 남자를 상징하고 이제 예전에 고대에는 그런 저기 상징적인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달과 달이 여자를 상징해요. 그래서
해와 달.
음기,
해와 달. 그러니까 음양의 법칙도 그러잖아요.
음,
그쵸? 그 음양도 그렇고 뭔가 좀 이렇게 맥이 그쵸? 좀 있죠. 그래서 달은 여자를 상징하고 금성은 이제 이 비너스를 상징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남자 여자를 이제 또 이제 봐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 남자 여자가 뭐해요?
사랑.
<laughs> 사랑을 하잖아요.
사랑해요.
<laughs> 사랑을 하잖아요. 요것도 얘도 손이에요.
음,
얘는 약간 이렇게 손톱 모양, 손톱 모양의 손이고 손으로 이렇게 이제 어깨를 감싸고 있는 그런 마음. 그리고 사랑은 예전에도 그랬나 봐요. 쉽게 다가오지 않고 이렇게 뒤처져서 천천히 느릿느릿, 그쵸?
움직임 거예요.
그 이제 떠나는 마음도 뭔가 이렇게 훅 가지 않고 뭔가 사랑은 여운이 있게 막 저 마음을 쉽게 뺏을 수도 없고 이렇게 이제 느릿느릿하다는 이 뒤처질 치자도 넣었어요. 그 다음에 사랑뿐만이 아니라 이제 우리는 이제 이런 정으로 <laughs> 이 애정은 이제 한자 파릇파릇할 때고 여기 그래서 이제 애정으로 이제 남녀가 만나서 그쵸? 이게 초코파이 정, 우리나라의 정서는 이게 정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중국의 그랬죠?
인.
우리나라를 대표적으로 나타내서 이렇게 초코파이를 딱 이제 정으로 이제 넣는데 한자를 넣었어요. 이게 뭔가 푸르른 여기가 작을 소자가 아니라 이게 마음심자예요. 마음심자가 왼쪽 변에 가면은 이게 너무 넓으니까 이렇게 이제 작을 소자처럼 됐어요. 그래서 푸르른 그런 마음, 뭔가 이렇게 깨끗한 마음, 이제 이런 게 정으로 나타냈고, 이게 초코파이가 중국으로 수출을 하면은 이 한자가 바뀌어요. 왜냐면 우리는 정사상 이거 아니야. 우리의 사상을 넣을게. 그래서 딱 한자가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이게 빨간 바탕에 이거 한자만 바뀌고 다 똑같은 얘네가 한자를 딱 하나를 박아요. 뭘까요?
이거 우리 다 했는데.
인.
그렇죠. 인. 공자의 그 인 사상이 그들한테는 아주 기본적인 사상이기 때문에 이 한자를 싹 인으로 바꿔요. 이렇게 사람 인변에 두 이자. 그쵸? 사람과 두 이자를 넣은 거는 사람과 사람의 연결되어 있는 관계를 나타내기 때문에 인이라는 거는 그렇게 관계 속에서 가장 필요한 그런 우리네 품어야 되는 그런 사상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인으로 딱 바뀌어요. 있었는데 나중에 이제 또 보여드릴게요.